엄마 나도 돼.
또 숫자 세봐 빨리. 엄마 다온이가 아는 만큼 줄 거야.
엄마.
자, 이거
넷,
몇 개?
한 개,
이거는
두,
두, 두 마리?
두 마리, 두 마리,
그 다음에 두 마리 다음에
한 개,
한 개, 두 개,
한 개,
두 개.
두 개, 한 개.
이거는 한 개, 두 개도 못 세네, 다온이.
아니야.
다시 처음부터. 자,
엄마 배고파.
그럼 다온이 세는 만큼 줄 거야. 빨리. 이거 많이 먹으려면 많이 세.
넷,
몇 개?
한 개,
한 개,
두 개.
두 개,
이거는 못해.
몇 개?
엄마가 해보다 잘 모르겠는데.
다온아, 한 개, 두 개 나오면 몰라?
응,
다온이 잘 셌잖아. 엄마가 한 번만 세볼게. 다 봐봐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알겠어?
응.
자,
엄마가 해봐.
다온이가 해야지. 엄마 했잖아.
응.
자, 이거, 이거.
엄마 덜 잘 모르겠다.
잘 모르겠으면 젤리 못 먹어, 이제.
아니야!
한번 해봐, 빨리.
아니야, 나한테 먹을 거야!
그러면 한 개, 두 개 빨리 해. 자, 시작.
나이가 먹을 거야! 먹을 거야!
엄마 젤리 다 갖다 버린다. 다온이 울면.
네!
또! 또 깨, 빨리.
네!
자, 처음부터 다시.
네! 엄마, 나도, 나도 이거 때,
응? 엄마 다시 마지막으로 가르쳐 줄 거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둘, 셋, 넷,
여기까지만 세, 알았지? 시작. 이걸로.
넷,
하나부터 세야지. 시작.
하나, 둘, 셋, 넷, 넷.
넷 다음에 뭐야?
엄마, 잘, 잘 모르겠다.
<laughs> Oh my god.
엄마가 어떻게만 잘 알아볼게.